167점 고득점으로 합격하셨는데 연배가 좀 있으신 분입니다. 중년이세요. 근데 1급 따시고 복지관에 취업도 되셨습니다. 너무 기분 좋게 이제 써주셨는데 점수를 보니까 167 평균 83.5점이시죠. 실천론은 딱 한 개 틀렸고 정책론은 딱 두 개 틀렸고 법제론은 세 개 틀렸고 막 그렇네요. 어쨌든 매우 좋은 점수인데 아주 간결 명료하게 수기를 써주셨어요. 합격했습니다. 합격 진짜 기쁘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공부에 집중할 시간이 많이 없었지만 올라온 강의는 다 챙겨 들었고 잘 요약되고 단권화된 책 양과 기출문제 강의로 부담 없이 시험에 집중할 수 있으셨대요. 핵심을 콕콕 집어주는 강의와 꾸준한 복습, 계속된 반복, 와, 복습, 반복, 이게 정답이죠. 그래서 강의 내용이 저절로 제 머릿속에 들어온 듯 합니다. 암기 도우미 유튜브 강의를 자기 전 또는 이동할 때 반복해서 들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고, 마지막 모의고사도 제 점수대 확인과 시간 배분, 꿀팁까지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. 제가 말씀드리는 법령 꿀팁, 객관식 꿀팁을 말씀하시는 거고, 선생님 덕분에 1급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었고 1급 덕분에 다행히 늦은 나이에 직종 변경임에도 복지관에 입사하여 근무하게 되었네요. 라고 했죠. 그래서 이분은 아예 취업이 되신 거고요. 또 21회 때는 또 1급 따시고 복지관 관장 승진하신 분도 있고요. 또 그동안 이제 제일 힘들었던 그 기수 중에 16회 있죠. 그때 또 합격하신 분 중에는 저랑 동갑이신데 그때 복지관 과장이었는데 이제 다른 복지관에 부장으로 승진하면서 이동하신 그런 분도 계시고 하여튼 뭐 많습니다. 취업하신 분도 많고. 자, 좋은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